성 십자가 현양축일이라고 하는데 그 전에 자, 지난 주일에 우리의 친구 성 아쿠티스가 이제 성인이 됐습니다. 자, 카를로 아쿠티스가 밀레니얼 여러분 세대의 첫 성인이 됐어요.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박수 한번 칠까요, 우리? 자, 교황청 저기 베드로 대성전에 자, 성인의 저 사진과 함께, 그리고 시성식이 이렇게 열리고, 여기에 이쪽에 이제 부모님, 그다음에 뭐 가족들 다 참석하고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자기 아들이, 어머니 아직 살아계시잖아. 아버지도 아들이 성인이에요. 네, 성인. <laughs> 보통 성인 되려면은 막 옛날 같은 경우는 막 몇백 년, 수백 년이 걸리기도 해요. 아직까지 독자인 사람들도 많고요. 예, 몇천 년, 한 뭐 1000년 전에 있던 독자도 있고 지금 아직 성인 못 된. 근데 좀 성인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하느님의 인플루언서 성 카를로 아쿠티스 첫 MZ 세대 성인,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자, 우리 아쿠티스 성인은 뭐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하고 똑같잖아요. 평범했다는 거. 스포츠 좋아하고 컴퓨터, 게임, 영화, 동물, 강아지, 특별한 게 없었어요. 단 뭐예요? 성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너무나 깊이 사랑했다는 거죠. 성체님 감시단에 지금 예수님이 없는데, 그리고 친구들하고 진짜 서스름 없이 다가가서 신앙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고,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고, 얼마나 좋습니까? 아픈 아이가, 아픈 친구가 있으면 먼저 다가가서 도와주고 그 옆에 이렇게 앉아주고 이랬습니다. 가난한 사람들 도와주고, 길에 가다가 노숙자 있으면은 먹을 거 주고, 신발이 없으면은 그 신발 벗어주는 거예요. 네. 이런 외향적인 성격, 그걸 모두 예수님을 전하는 데 썼다는 거예요. 자, 디지털로, 그래서 복음을 결국은 디지털로 자기가 잘하는, 제일 잘하는 컴퓨터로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전 세계의 성체 기적 136 기적을 모아서 그것을 전시를 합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놀라게 됐죠. 이런 기적이 있었어. 여러분도 놀랬죠. 이런 기적이 있었어. 이런 성체 기적이 있었어. 이태리 가기 전까지. 그죠? 자, 우리의 성인. 그러니까 여러분도 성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밀레니얼 세대 첫 성인을 시성시킨 이유가 교황청에서 물론 당연히 기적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있었지만은 여러분 지금의 이 청년 세대들, 청소년 여러분 10대 청소년 청년들에게 희망과 꿈을 주려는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 성인이 될 수 있다. 아쿠티스처럼. 성인.
자, 그래요. 나중에 또 얘기하도록 하고, 오늘은 성십자가 현양축일입니다. 십자가, 당연히 우리는 십자가 하면 당연히 예수님이 매달리신 십자가죠. 현양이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현양. 사전을 딱 치면은 이름이나 지위 따위를 세상에 드러높이는 거다. 어쨌든 나타날 현, 오를 양이니까 들어 높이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영어로 우리 하면은 뭐예요? Feast of the Exaltation of the Holy Cross. Exaltation도 들어 높이는 겁니다. 들어 높이는 거. Exalt, exalt. 오늘 보고 뭐야? 독서 읽었죠? Exalt. 네. 우리는 십자가를 들어 높이는 사람들이죠. 자, 오늘 십자가 현양축일 맞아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역사적인 그런 우리가 공부해야 될 역사적인 사실들이 많아요. 네. 자, 로마 시대 때 한 2세기 정도 때 되면은 로마의 정치 상황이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왕들이 여러 명이 이제 나오는 거예요. 남발이 돼요, 막. 그러니까 넓은 로마 제국을 통치하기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분할을 해가지고 너 이쪽 맡아. 땅 따먹지. 너가 이쪽 맡아. 아주 4명이 나옵니다. 거의. 황제들이 4명이 나와서 분할 통치를 시작돼요. 그중 한 사람이 누구였냐? 콘스탄티누스 1세. 1세. 마뉴스라고 그러죠. 마뉴스. 대제입니다. 여러분. 콘스탄티누스 대제라고 그러죠. 네. 자, 얘를 보면은, 지도를 보면은, 여기가 이제 이태리죠. 우리 갔다 왔죠? 이태리, 그 다음에 요 북쪽 요 갈리아 지방이라고 하는데, 요게 지금 어느 나라일까요? 프랑스. 그렇죠. 아, 여러분, 역시 유럽을 갔다 온 사람들 다 압니다. 여기 갈리아 지방이 지금의 프랑스입니다. 여기 봐봐. District of the Constantinus as a Caesar 하고 돼 있죠. 여기가 콘스탄티누스가 다스렸던, 통치했던 지역입니다. 프랑스, 오늘날. 그래서 Caesar하고 여기 또 아우구스투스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아우구스투는 정말 그야말로 황제고 Caesar는 여러분 뭐예요? 카이사르, 카이사르. 네. 그러니까 총독 같은 거죠. 군사의 장군. 네. 아직 황제는 아니야. 그렇지만 통치는 해요. 네. 근데 보세요. 이 제국, 이 로마가 이렇게 다 점령을 했습니다. 근데 이 지도 그대로 나중에 그리스도교가 다 이렇게 전파가 돼요. 예. 그러니 이 왕들 입장에서는 그리스도교는 다 잡아 죽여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순교하고, 예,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고, 예수님뿐만 아니고 당시에 처형 도구가 뭐였어요? 십자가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다 십자가형 받게 하고, 아니면 어디에 콜로세움에 던져가지고 짐승의 먹이로 하고 사냥하고 막 이런 상황이었죠. 자, 콘스탄티누스는 그리스도교에 호의적이진 않았어요, 당연히. 그냥 아유, 저놈들 언제 없어지나. 그냥 요 정도였지. 예. 그리고 요때 요 로마부터 시작 이태리 요 지방을 지배했던 이 아프리카, 스페인 아프리카까지 지배했던 사람이 누구냐? 예. 여기 막시미안이라고 써있죠. 요 황제가 여기 지배를 했던 거예요. 근데 둘 사이에 이제 알력이 생긴 거죠. 알력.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해요? 전쟁을 하게 됩니다. 전쟁을. 근데 수적으로 열세일 수밖에 없어요. 여기가 중심 아니야? 네, 로마의 최중심부에 있고 얼마나 많은 군사를 거느렸겠어요. 거의 7대 3의 비율이었다. 아무리 내가 쳐들어가도 이길 승산이 없었어요. 콘스탄티누스 황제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어떻게 기도를 하냐면은, 주님, 제가 그리스도인들이 믿는 그 하느님께 기도를 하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이 전쟁에 가서 승리를 하게 되면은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그 전쟁 이제 전날, 이제 막 붙은 날 전날 이제 저렇게 잠을 자요. 근데 천사가 꿈에 나타나가지고 고개를 들라 하면서 위를 봐라 하고 위를 딱 쳐다보니까 뭐 어떤 형상이 있어요? 십자가 형상이 나와요. 십자가 형상. 그리고 십자가 형상에 똑같이 해가지고 거기에 뭐 무슨 글씨 같은 게 딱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봐요. 그리스어로 크리스토스라는 글자입니다. 근데 저게 이니셜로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두 글자. 저게 P 같은데 이제 알파벳으로 그리스어로 카이, 그다음에 X가 카이고 P가 아니고 R 발음입니다. 로. 그래서 키로라고 해요. 키로 십자가라고 우리가 합니다. 그래서 이 형상이 딱 나타나면서 천사가 너는 이 형상, 이 사인으로 승리를 얻게 되리라 해서 콘스탄티누스 대제는 이 키로 십자가를 방패에 다 새기게 한 다음에 전쟁에 나가게 되죠. 자, 이게 바로 콘스탄티누스와 막센티누스, 아까 얘기했던 그 황제. 여기 막센티누스가 여기에요. 지금 이제 거의 요 강에서 수장될 위기에 처해 있죠. 요 콘스탄티누스고. 이 그림이 어디에 있을까? 우리는 보고 왔습니다. 어디에 있었죠? 자, 베로 선생님 어디에 있었죠? 자, 어디에 있었어, 쌍둥아? 봤잖아. 우리 바티칸 베드로 대성, 바티칸 우리 박물관에서 다 있었습니다. 누가 그린 거예요? 라파엘로. 라파엘로. 대단하죠. 우리 직접 보고 왔는데 다 까먹었습니다. 지금. 자, 여기가 이제 두 황제가 여기 싸운 다리인데 밀비오 다리라고 해요. 그래서 312년 10월 27일.
드디어 콘스탄티누스 막센티우스 황제가 이 다리에서 싸운 겁니다. 그래서 승리를 거두게 되죠. 자, 여기가 어디쯤이냐 보니까 이쪽 부분입니다. 이쪽. 그래서 우리가 이태리 갔을 때 주로 다녔던 부분이 이쪽 부분이잖아요. 그죠? 트레비 분수 있고 판테온, 산타 마리아 마조레, 포로 로마노, 콜로세움. 우리 여기가 바티칸 시티잖아요. 그죠? 북쪽으로 쭉 올라가죠. 여기 우리가 갈 수가 못 갔죠. 여기 너무 멀죠? 우리 반경에서. 예. 요 나중에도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이 밀비오 다리라고 그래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해놓고, 자, 그래서 결국은 승리를 얻게 됩니다. 콘스탄티누스 황제는 하느님하고 약속을 했어요, 안 했어요? 했습니다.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자, 근데 뭐 솔직히 전쟁 승리하고 이제 됐어, 끝 하고 입 싹 닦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여기 오늘 우리 십자가 우리 현양 축일을 맞아서 누구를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냐면 바로 성녀 헬레나입니다. 우리 헬레나 있어요 여기? 없어요. 자, 성녀 헬레나는 누굴까요? 콘스탄티누스의 엄마입니다. 맞아요. 엄마예요. 네. 이 성녀는 굉장히 불운한 삶을 살았어요. 예, 어렸을 때 그 여관집 딸이었습니다. 여관집 딸. 그리고 근데 출세를 해가지고 어떻게 출세를 하냐면은 당시에 그 지역을 점령했던 장군하고 결혼을 하게 된 거예요. 눈이 맞아가지고 이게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인데 결혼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난 아들이 누구예요? 콘스탄티누스다. 근데 이 장군이 이제 황제가 될 수 있는 상황에 놓이게 되니까 이게 안 되는 거야. 자기 부인이 이 여관집 딸이라는 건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다른 그 나라의 황제의 딸하고 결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헬레나 성녀를 버립니다. 네, 버리게 돼요. 그리고 남편은 이제 황제가 되죠. 그 지역에. 그런 삶이에요. 평생은 아니지만 거의. 네. 그렇게 삶을 살다가 나중에 남편이 죽게 되고 콘스탄티누스 아들이 이제 황제가 되면서 이제 황후의 자리에 오르게 되는 거예요. 네. 자, 이 헬레나 성녀가 이미 그 어렵고 어려운 시기에 그리스도교를 알았을까 몰랐을까? 알았어요. 그죠? 근데 세례는 안 받았지만은 어쨌든 그 심성 안에 하느님에 대한 어떤 신심이 있었을 거다, 이렇게 추정합니다. 네. 자, 헬레나 성녀. 자, 봐요. 헬레나 성녀는 아들의 영향으로 매우 경건한 하느님의 종이 되었다. 아주 어렸을 때부터 구세주의 제자였을 것이라고 착각할 정도로 매우 종교적인 사람이었다. 이렇게 에우세비우스의 그런 역사가죠. 콘스탄티누스 생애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자, 콘스탄티누스는 312년에 전쟁에서 승리하고 313년에 그리스도교를 국교로 공인합니다. 이게 역사적으로 대단한 거죠. 그 전까지는 박해로 피를 흘리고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그랬는데 이제는 없는 거예요. 자유를 누리게 된 거예요. 이제는 우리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지금 앉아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더불어서 그 옆에는 누가 있었냐? 바로 헬레나 성녀가 있었어요. 헬레나 성녀 엄마가 그리스도교를 완전히 세우는데 제일 1등 공신이 된 거예요. 여기 로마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곳곳에 대성당들을 세우고 또 그리스도교 신자들을 도와주고 가난한 이들을 도와주고 많은 후원을 하게 됩니다. 돈으로. 자, 그런데 나중에 돼서는 그 콘스탄티누스의 그 부인이 죽게 되고 심지어 손자까지 죽게 되는 이런 아픔을 겪게 돼요. 326년경에. 근데 이미 이전에 이제 세례를 받게 되죠. 그리스도교가 공인이 되고 아들 콘스탄티누스하고 엄마 헬레나가 세례를 받게 됩니다. 자, 이런 가운데서 헬레나 성녀는 이런 아픔을 겪게 되고 가족의 죽음으로 해서 326년에 그리스도께 완전히 나는 내 자신을 봉헌하겠다 하고 그리스도를 더 따르겠다 해서 어디로 성지순례를 가냐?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성지순례를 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겠다 해서 예루살렘에 가서 모든 예수님이 머물렀던 거 뭐 이런 거 다 이렇게 조사하고 추적하게 돼요. 예. 그 중에서 뭐예요? 십자가를 찾겠다. 예수님의 십자가 못 박혔던. 예루살렘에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어디예요? 무슨 언덕? 크게 골고타 언덕이에요. 골고타. 골고타 언덕을 가가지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찾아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찾을 방도가 있나요? 일단 땅을 파 막, 야사에 따르면은 불을 기도를 하면서 이제 모닥불을 폈는데 모닥불의 그 연기가 한쪽 방향으로 계속 가는 거야. 그래서 거기에 땅을 파니까 십자가가 나옵니다. 십자가가 몇 개가 나왔을까? 세 개가 나옵니다. 왜 세 개일까? 에? 그쵸. 아까 처음에 그 사진처럼 예수님, 그 다음에 양 사이드, 좌측, 우측에 죄인들이 같이 있었잖아요. 그 세 개의 십자가가 나옵니다. 그런데 봐봐요, 여러분. 이게 성화, 유명한 성화죠. 우리 피렌체에 가면 산타크로체 성당에 있는 Legend of the True Cross, 참 십자가의 전설이라는 이 성화입니다. 프레스코화. 보면 이게 성녀죠. 헬레나 성녀가 이제 십자가를 파가지고 세 개가 나옵니다. 자, 이 십자가 세 개가 있는데 그럼 누가 어떤 십자가가 예수님의 십자가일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구분해야 돼? 기도를 하게 됩니다. 헬레나 성녀하고 이제 신하들이 다 함께 기도를 하게 되고, 그리고 한참 시간이 흐른 뒤에 갑자기 우리 지금 연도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연도 소리. 장례 행렬이 이제 관을 메고 지나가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젊은이가 한 명이 이제 죽은 거죠. 헬레나 성녀가 이게 사인이다. 잠깐 스톱 하고 세운 다음에 관뚜껑 열어 해서 십자가를 하나씩 다 갖다 댄 거예요. 세 개. 그 중에 한 십자가에서 청년이 벌떡 일어나서 다시 살게 돼요.
부활이 아니죠? 소생입니다. 다시 살아나는. 네. 바로 이 십자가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못 박히셨던 십자가라고 찾게 됩니다. 아, 대단하죠. 네. 그래서 이 십자가를 헬레나 성녀는 세 개로 쪼개가지고 하나는 예루살렘에 두고 거기다 그리고 하나는 아들 콘스탄티노플에 있는 아들에게 보내고 그 다음에 하나는 자기가 로마로 가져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쪽 부분에 여기 십자가를 발견된 이 부분에 신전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로마인들이 세웠던 신전인데 비너스 여신을 섬기는 그런 신전이었습니다. 바로 성녀가 허물어라 해가지고 허물고 거기에다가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예수님의 무덤 성당을 짓게 됩니다. 네. 뭐 이뿐만 아니고 예루살렘, 이스라엘 곳곳에 예수님의 흔적이 있는 곳에 예수님의 성전을 짓게 되죠. 그리고 로마로 돌아와서 로마의 그 십자가를 둘 그 성당을 또 짓게 됩니다. 이게 바로 로마에 있는 예루살렘 성 십자가 성당이에요. 아쉽지만 우리 또 못 갔어요, 여기. 아, 참 아쉽죠. 근데 우리가 근처에는 있었어요. 네. 우리 근처에 있어요. 어디였을 것 같아요? 우리 근처에 있었어, 분명. 여기. 자, 여기가 이 예루살렘 성 십자가 성당이고 우리가 있었던 게 여기 산 조반니 인 라테라노 대성당 알죠? 라테라노, 바로 우리 라테라노 여기 있었고 우리가 여기서 Holy Stairs죠? 예, 거룩한 계단 우리가 무릎으로 직접 걸었잖아요. 그죠? 바로 거기입니다. 바로 옆이에요. 이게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신문 받았을 때 올라갔던 그 계단입니다. 이 계단도 누가 가져왔냐? 헬레나 성녀가 예루살렘에서 가져온 거예요. 자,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안치한 거죠. 이 계단. 여러분들 직접 이게 28개의 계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게 무릎 꿇고 지금 올라가고 있죠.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때마다 기도하고 올라가래요. 보통 주먹경 바치면서. 예. 그리고 나중에 <laughs> 28개 하고 딱 올라오면 여기 무릎이 빨갛게 됩니다. 피멍이 들어요. 얼마나 근데 감격스럽습니까? 너무나 예수님의 수난 여기에 동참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다 여기 여러분 또 두 율리아가 이렇게 있죠. 예, 예, 쌍둥이고. 자, 그래서 예루살렘 성 십자가 성당 내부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헬레나 성녀 아까 얘기했던 그 십자가를 찾는 프레스코화가 돔의 위에 있고, 그리고 쭉 소성당 옆에 있는 소성당 쪽으로 가면은 자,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십자가 요 형상 틀 안에 바로 요 나무가 있죠. 이렇게 요 나무 조각, 예수님의 십자가 나무 조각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예요? 요 뭐예요? 뭘 것 같아요, 여기? 네, 못입니다. 대못. 예수님 박았던 이 대못이 옆에 있고, 또 가면 예수님의 그 진짜 죄 명판 나자렛, 유다인의 왕 나자렛 예수, 요 명패가 또 있고, 요거는 예수님이 쓰셨던 가시관의 그 가시, 두 개의 가시가 이렇게 딱 나와 있죠. 네, 이걸 우리가 못 봤어. 아쉽죠? 못 봤어. 아, 아쉽습니다, 진짜.
자, 고통스러운 삶을 살면서도 자신에게 온 십자가를 받아들이고 간직하며 살았던 이 헬레나 성녀. 자, 우리에게 있어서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고통스러운 상징이에요? 아니죠. 예수님께서는 그 고통을 우리에게 뭘로 돌려주셨냐? 영원한 생명으로 돌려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모두 갖고 그 죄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 죄로. 그리고 우리는 구원을 받고 해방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십자가가 자랑거리예요. 수치가 아닙니다. 더 이상. 자, 바오로 사도의 고린토 1서 17장에서 25절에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십자가 복음에 대해서. 여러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멸망할 자들에게는 십자가에 관한 말씀이 어리석은 것이지만 구원을 받을 우리에게는 하느님의 힘입니다. 유다인들은 표징을 요구하고 그리스도인들은 지혜를 찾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그리스도는 유다인들에게는 걸림돌이고 다른 민족들에게는 어리석음입니다. 그렇지만 유다인이든 그리스도인이든 부르심을 받은 이들에게 그리스도는 하느님의 힘이시며 하느님의 지혜이십니다. 자, 여러분, 그래요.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러울 때 우리는 어딜 봐야 되냐? 바로 십자가, 예수님께서 매달리신 그 십자가를 바라봐야 됩니다. 오늘 1독서에서도 모세가 뭐예요? 광야에서 죽어가는 사람을 살린 것은 하느님께서 뭘 만들어요? 거기다 나무에다가 뱀을, 구리 형상을 만들어서 뱀을 쳐다보게 해서 살아났습니다. 그러나 신약에 와서는 뭘 쳐다봐야 된다? 십자가를 쳐다봐야지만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을 명백하게 오늘 독서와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십자가 늘 간직하고 주머니에 묵주 꼭 집어넣고 다니고 괴로울 때 우리 항상 예수님 십자가 찾으면서 거기서 희망과 구원과 영광을 늘 누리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